공 갖고 와, 공놀이 하자. 응? 거기 있어? 공 꺼내. 공 꺼내야지. <laughs> 도나가 꺼내야지. 도나가 꺼내야지. 어떻게 할 거야? 얼른 꺼내. 공 꺼내봐. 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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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 <laughs> 봐. 아이, 또 욕심 나가지고 안 주려고 그래. 엄마 주세요. 자, 엄마, 엄마 줘야지. 주세요. 응? 안 줄 거야? <laughs> 이게 무슨 표정이야. 빨리 주세요. 아유, 역시. 도나 공놀이 하려면 엄마 가서 신발 갖고 와. 신발, 엄마 신발. 엄마 신발 어딨어? 어? 엄마 신발. 어, 빨리 엄마 신발 찾아오세요. 엄마 신발. 엄마 신발 어디 있을까요? 아, <laughs> 갖고 왜 신경질이야. 하나 더 갖고 와야지. 어? 신발은 하나 더 갖고 와야지. 빨리 갖고 오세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공놀이 하고 싶은 강아지? 저요. <laughs> 잘해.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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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앉아. 엎드려. 빵. 누워. 돌아. 반대로 돌아. 돌아. 반대로 돌아. 반대로 돌아. 반대로 돌아. <laughs> 어, 준비, 준비, 준비. 그렇지. 뭐야? 그만? 바구니 넣으세요. 바구니 넣으세요. 옳지. 뒤로. 갑니다. 아이, 좋아. 아이, 신나. 주세요, 주세요. 주세요, 주세요, 주세요. 도나 더웠어? 어? 어휴, 엄청 더웠구나. 잠깐만 기다려. 도나를 위해서 준비한 게 있어요. 어? 또 시작, 또, 또 시작. <laughs> 뜯을 거야? 어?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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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또 뜯, 뜯으려고? 쿨매트. 응? 쿨매트. 어? 시원해? <laughs> 그렇게 시원해. 예! <laughs> 어, 그, 어? 너무 좋았어, 너무 좋았어? 도나, 도나를 내려오게 하는 방법은 엄마가 잘 알지. 얏! <laughs> 나 있어? 언니, 좀 비켜주세요. 도나야. <laughs> 자리 뺏겼어.